안녕하세요. 조주기능사 15번째 칵테일 키스 오브 파이어입니다. 잔은 칵테일 글라스고요. 기법은 shaking 기법, 재료로는 보드카 1온스, 슬로우진 2분의 1온스, 드라이 베르뭇 2분의 1온스, 마지막으로 레몬즙 1티스푼이 들어갑니다. 가니쉬는 설탕 rimming이고요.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잔에 얼음을 4개 정도 넣고 chilling합니다. 잔은 한쪽에 두시고요. 자, 쉐이커에 얼음을 8개에서 10개 넣습니다. 가장 먼저 보드카 1온스, 슬로우진 2분의 1온스, 드라이 베르뭇 2분의 1온스, 자, 마지막으로 레몬즙 1티스푼. 자, strainer부터 닫고 캡 닫고 shaking. 자, chilling된 얼음은 버려주시고요. 집게를 이용을 해서 림에 레몬즙을 충분히 발라줍니다. 설탕을 림에 묻혀줍니다. 캡을 열고 잔의 밑부분을 잡고 음료를 따라줍니다. 키스 오브 파이어 완성입니다. 자, 키스 오브 파이어 같은 경우는 shaking 기법이기 때문에 chilling 하실 때 3, 4개 정도의 얼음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쉐이커에 8개에서 10개 정도 얼음을 넣고 shaking도 8번에서 10번만 간결하게 하시고, 중요한 거는 chilling된 얼음은 음료가 완성이 된 후에 버려주신 다음에 레몬즙을 골고루 발라주시고 설탕을 묻혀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설탕이 골고루 묻은 잔에 칵테일을 따라주시면 완성입니다. 작년 교재나 아니면은 아직 수정이 안 된 교재 같은 경우에는 chilling을 안하고 rimming만 하는 걸로 나와 있는 교재들이 있습니다. 키스 오브 파이어는 rimming을 하지만 chilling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chilling을 먼저 한 후에 음료를 따르기 전에 chilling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키스 오브 파이어도 완성입니다. 자, 가장 먼저 잔에 얼음을 4개 정도 넣고 chilling합니다. 자, 쉐이커에 얼음을 8개에서 10개 넣습니다. 가장 먼저 보드카 1온스, 슬로우진 2분의 1온스, 드라이 베르뭇 2분의 1온스, 레몬즙 1티스푼. 자, strainer부터 닫고 캡 닫고 shaking.
자, chilling된 얼음은 버려주시고요. 집게를 이용을 해서 림에 레몬즙을 충분히 발라줍니다. 설탕을 림에 묻혀줍니다. 캡을 열고 잔의 밑부분을 잡고 음료를 따라줍니다. 키스 오브 파이어 완성입니다.